오늘은 투칸을 만나보겠습니다. 근데요, 투칸을 변신시켜 보겠습니다. 이 투칸 있지요? 이 투칸을 변신시켜 보겠습니다. 먼저 모자를 씌워 보겠습니다. 이거 좀 보세요. 엄청 귀엽지요? 그리고 또 선글라스도 쓰게 해볼게요. 자, 선글라스 써봐. 선글라스는 투칸이 분리가 너무 길어서 이렇게 써야 됩니다. 짜잔. 엄청 귀엽지요? 그리고 또 모자도 씌워주면 너무 귀여울 것 같습니다. 우와, 너무 귀엽네요. 오늘은 이게 야, 나가.
이게 뭐예요?
이게 마지막이에요. 아깝지만 이제 투칸이랑 아까워서 투칸을 보여주겠습니다. 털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또 발바닥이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리고 또 부리가 이렇게 길고 여기가 빨간색이고 여기가 이렇게 돼 있어요. 그리고 또 날개 안에는 이렇게 세모난 피 같은 게 들어있어요. 그 다음엔 이게 마지막입니다. 이제 끝!